어제 우리가 새벽에 함께 나눴던 본문과 같은 맥락에서 이해되는 말씀입니다. 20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이 율법을 문자적으로만 지키는 이 바리새인들의 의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더 나은 의가 있지 않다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죠. 바리새인들의 의는 어떤 의입니까? 이 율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인정받는 의입니다. 율법이 정하고 있는 하라 또는 하지 말라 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지키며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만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짧은 선언이 당시 상황 속에서는 얼마나 충격적인 발언이었는지 여러분 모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이 율법이란 절대적으로 거룩하고 신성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율법을 얼마나 숭배하는, 율법을 숭배하는 이 이스라엘 민족의 태도는요, 고대 문헌에서 자주 발견이 됩니다. 제가 주석을 좀 살펴보니까요, 이 아리스테아스라는 학자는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율법이란 거룩한 것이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다. 또 학자 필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의 법령만은 불멸, 불면, 부동한 것이며 대자연이 서명하고 인친 것이다. 또 고대의 랍비들 또한 이런 자세를 취하고 있었는데요. 율법이 하늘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부인하는 자들은 장차 올 세계에 참여하지 못한다. 만일 어떤 사람이 율법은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지만 어떤 구절은 예외라서 하나님이 아니고 모세가 말한 것이라고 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심판을 받을 것이다. 불경건한 그의 영혼은 마땅히 멸망받아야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당시 유대인들이 율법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율법은 그 자체가 신성한 것이라 여겨졌고 숭배의 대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렇지도 않게 이 율법을 지키는 것만으로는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없다 선언하셨습니다. 율법만이 거룩하다고 여기는 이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넘어서는 더 높은 차원의 의의 기준을 제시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이 율법을 받아 전한 이 모세보다 크신 분이라는 것을 잘 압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말씀에 놀라지 않습니다. 그 권위를 순종하고 우리는 별로 놀라운 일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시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이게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근간과도 같은 이 율법을 근간을 뒤흔들 만한 충격적인 사건이었다는 거죠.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왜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형식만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지 그 예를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총 세 가지 예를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살인, 간음, 이혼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쉽게도 이 새벽에 시간이 허락하지 않아서 한 절 한 절 한 가지 한 가지 다 살펴보지는 못하지만 이 전체 맥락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하는데요. 이전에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처럼 율법은 하나님이 금하신 행동을 하지 않는 것으로 그것을 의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제시하는 기준은 전혀 다른 기준이죠. 하나님 앞에서 살인죄를 범한 사람만이 죄가 있는 것이 아니라 형제에게 노한 자도 죄가 있으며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21절, 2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또 하나님 앞에서는 간음한 자만이 음행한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불결한 욕망을 품은 자도 죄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27절 28절에요. 같이 봅니다. 시작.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죄를 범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죄 짓기를 원하는 생각도 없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단순히 살인을 범하지 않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사람을 죽이고 싶다는 생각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음행을 범하지 않은 것에 그치지 않고 음행하고 싶다는 생각조차 갖지 말아야 한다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사람을 때리지 않았다고 해서 그 마음에 때리고 싶은 마음을 한 번도 가져보지 않은 사람, 여러분 과연 있을까요? 여러분, 직장에서 하루에 몇 번씩 우리를 괴롭히는 이 직장 상사를 보면서 한 대 쥐어박고 싶은 생각 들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핍박하는 남편, 말 안 듣는 자녀들을 보면서 여러분 미워하는 마음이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과연 누가 한 번도 그런 마음을 품어본 적 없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예전에 이 율법을 통해서 자신의 의를 자랑하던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율법이 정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계명을 내가 어기지 않았다는 것을 자신의 의로 여기던 이 사람들에게 이 말씀이 얼마나 충격적인 말씀으로 다가왔겠습니까? 이전에는 그저 살인을 저지르지 않으면, 간음을 하지 않으면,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그것을 의로 여겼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의 내면에 일어나는 생각마저도 죄라고 단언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철학자 플라톤은요, 사람의 마음을, 사람의 인격을 쌍두마차에 비유했습니다. 이 한 말은 온화하고 온순해서 말을 잘 듣는 말이고, 다른 한쪽 말은 난폭하고 거칠어서 제어하기가 힘든 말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각각 말은요, 우리의 이성과 정욕을 의미하는데요. 우리의 인격은 늘 이 이성과 정욕 사이에서 갈등한다는 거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죄를 짓지 말아야 해, 이 선한 생각도 우리 안에 있지만, 반대로 죄를 짓도록 조장하는 이 정욕을 따라가게 하는 우리의 이 마음이 늘 우리 가운데 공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도 우리의 인격이 얼마나 불안한지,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불안정한지 우리 스스로가 더 잘 알지 않습니까? 로마서 7장 21절부터 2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세상의 표준으로는 금지된 것을 하지 않으면 나는 괜찮은 사람으로 평가될 것입니다. 세상은 그 사람의 마음을 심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를 판단하시는 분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의 중심을 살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불안정한 이성과 인격, 그리고 이미 죄로 얼룩져 있는 마음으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에 도달하는 것이 완전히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이전에는 내가 살인하지 않았고, 내가 도둑질하지 않았고, 내가 남을 때리지 않았고, 이러한 것들, 이 율법적인 형식의 내 의를 기준 삼아서 자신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착각하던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예수님은 너무나 충격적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율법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율법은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주신 거룩한 말씀입니다. 그 자체로 완전하고 거룩합니다. 그러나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의 마음이 의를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해 버렸기 때문에 이 율법적인, 이 형식적인 의로는 하나님께 의롭다 할 만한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0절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고 말씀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버티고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앞에서 자신의 의를 자랑할 만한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내면적인 생활이 완전해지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지는 방법은 여러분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인데요. 우리 혹시 성경책을 가지고 계시면 우리 한번 찾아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는 죽고 누가 사시는 것이라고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제자고요. 이 세상의 소금이며 빛으로 부름받은 우리의 현실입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 어제 그 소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소금은 다른 말로는 어리석게 되다라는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자는 이 세상에서 현명하고 지혜로운 자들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나눴는데요. 이것을 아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그저 내가 사람들에게 피해 끼치지 않고 살면 나름대로 선하게 살았다고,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다고 그렇게 자신의 의를 자랑하려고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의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새로운 표준은 모든 교만함과 오만함을 말살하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의에 의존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직 우리를 하나님의 의의 표준에 세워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강한 확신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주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고 이 외면적이고 겉만 번지르한 이 세상의 의가 아니라 오직 우리를 위해 자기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완전히 의롭게 변화시킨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굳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자랑할 만한 의로움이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 앞에 자랑할 만한 선한 것조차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자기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의입니다. 그 의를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의 의를 자랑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과 또 주의 뜻을 구하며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이 있을 텐데 하나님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찬양으로 영광 돌린 우리 권사님들 각 가정과 삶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늘 그 삶에 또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넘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 사람들은 지혜롭다 또 현명하다 말하며 각자의 자신의 의를 자랑하려고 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얼마나 미련한지 얼마나 어리석은지 우리가 주님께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려운 마음 가지고 나온 지체들이 있습니다. 질병의 문제로 또 가난의 문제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지체들, 하나님 그 기도를 열납하여 주시고 오늘 응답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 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굳게 붙잡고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과 주의 권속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